나 메멘토모리라는 말 좋아했었는데 많이 걸어놨었어, 프로필에.
응. 왜? 좋은 말이잖아. 응, 나는 늘 내가 반복하는 말 중 하나라서.
근데 이런 거 했더니 엄마가 그림 치우라고. 아마 되게 화려한 뭐 정물이었던 것 같은데 해골이 하나 있었거든?
예, 예.
화려한 정물을 했는데 엄마가 그림 치우라며, 바꾸라며. 엄마들은 딸들의 프로필 관리를 하십니다.
그거 우리 집도 그랬어. 어, 나 그래서 나 어머니 아버지 카톡 다 차단했어.
너를 관리해? 너 프로필을 관리해?
어,
부모님 다 그렇구나.
다 그래. 딸만 그러는 것 같아.
내 동생들은, 아까 뭐 막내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 걸질 않거든.
아니, 그러니까 그 집은 아드님들이, 아니, 그러니까 그 집은 동생님들이 약간 많이 와일드했잖아. 거기. 그러니까 이게 있어. 관리는 말을 알아먹는 사람한테 보통 관리를 하고, 말을 알아먹지 않는 사람들한테는 관리는 리스크 매니지먼트라 그래.
음, 음, 음주운전하지 마라, 그런 거.
어,
<laughs> 사람을 때리지 마라.
어, 어.
<laughs> 먼저 때리지 말고. 어, 리스크 매니저.
여자 만날 땐 꼭 피임해라 이런 거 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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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무슨 일 있으면 부모님한테 일단 말해라.
어, 어. 그 개념이지.
응.
그런 식의 쉽게 말하면 management, micro management는 뭐든 그런 식의 관리는 말아먹는 사람한테 하는 거야. 훈련은 원래 걔한테 훈련을 시키는 거는 배변 훈련 이후의 훈련은 전부 다 이 새끼가 알아먹는 것 같은 훈련을 하는 거야.
응, 응,
그렇잖아. 강아지든 고양이든.
응, 응, 응. 손,
어, 그거 못 알아먹으면 안 해. 하다 말지. 못 알아먹으면 하다 말지.
그치, 그치. 그치. 그리고 꼬순이도 좀 한 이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이래갖고 계속 시켰거든. 오늘 되는 것 같아. 아, 그러네. 그 공을 탁 던지면 코로 이렇게 탁 치는 거를 그거 실패했어.
어, 어.
안 되더라. 딴 거는 했는데.